오늘은 무릎 안쪽이 아플 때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어떤 아이가 무릎이 아파서 왔습니다. 어느 부위가 아프냐고 정확한 부위를 손으로 짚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무릎 안쪽 이 부위를 이렇게 짚었는데 이 부위를 지나가는 근육을 알아야 됩니다. 다리를 이렇게 하면 근육이 이렇게 하는 근육이 보일 겁니다. 이 근육 이름이 넙다리 빗근, 옛 용어로는 봉공근이 되겠습니다. 바로 시작점은 정강뼈 안쪽에서 부착이 되어져서 이렇게 넙다리 안쪽으로 가로질러서 전상장골극에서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시작점, 정지점, 운동점, 고정점이 되겠습니다. 운동점이 고정점을 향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이 넙다리 빗근의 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관절을 굽힙니다. 그리고 엉덩 관절을 굽힙니다. 굽히고 굽히고 무릎을 이렇게 안쪽으로 돌릴 때 무릎 관절 안쪽 돌림, 그리고 동시에 돌리게 되면 엉덩 관절 가쪽 돌림에도 작용을 합니다. 무릎 엉덩 관절 굽힘, 무릎 관절 안쪽 돌림, 엉덩 관절 가쪽 돌림을 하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 안 하던 동작, 특히 안쪽 돌림을 하게 됐을 때 이 근육이 들어 올리기 때문에 근막들이 짧아지게 됩니다. 이 근막들이 짧아지게 되면 짧아진 만큼 근막과 뼈막을 연결한 힘줄 부위가 당겨지게 됩니다. 당겨지게 되면 그 안에 있는 골지 힘줄 기관이라 하는 감각 수용기에서 통증 신호를 뇌로 보내는 것입니다. 이때 짧아진 이 근막들을 반대 방향으로 풀어서 원 길이로 돌아가게 되면 당겨졌던 힘줄이 이렇게 정상적인 길이로 돌아오면서 통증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을 아주 살짝만 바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바르시게 되면 쭉 미끌려 나가기 때문에 아주 살짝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근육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그러면 제 근육을 이렇게 보시고 먼저 머릿속으로 그리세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 그리고 여기서 굽히게 되면, 살짝 굽히게 되면 여기 근육이 솟아있는 걸 보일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푸느냐, 살짝 다 이렇게 돌려놔 주시기 바랍니다. 동네 마트에 가시게 되면 오천 원, 오천 원, 만원, 합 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먼저 오천 원짜리 이 봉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실 때 여기서 풀어주시게 되면 효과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는가 하면 바로 전상장골극 부착 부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팔로 밀게 되면 여러분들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몸으로 밀고 가면 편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 봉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에다가 가볍게 쥐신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밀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스템봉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봉 중에 본인이 가장 편하게 풀 수 있는 봉을 선택하셔서 이 근육들을, 짧아졌던 근육들을 원길이로 돌려놓게 되면 통증은 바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때 왔던 그 아이도 끝나고 난 이후 아픈 동작을 해보라고 했을 때 아프지 않다고 했습니다. 만약 여기에 통증이 왔을 때는 집에서 먼저 풀어보시고 체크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통증이 경감이 없으면 그때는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통증이 줄게 되면 병원에 가지 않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풀게 되면 통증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상이 아니고 우리 몸에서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방 시스템에서 뇌로 보내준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근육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의 설명을 드리고 처치법을 알려드렸을 때 그 근육을 완벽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부상 입지 않는 건강한 무용수가 되기를 바랍니다.